안녕하세요, 쿨민입니다. 이번에도 또 Tales of Tomorrow 넘버 8. 저번에 넘버 7까지 봤죠? 이제 넘버 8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 처음 보신 분들 위해서 이거는 그 일본 그 복각 아메리칸 빈티지 브랜드 Timeworn Clothing의 패션 룩북입니다. 그래서 아메카지나 이런 워크웨어, 이런 로커빌리 쪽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Tales of Tomorrow 넘버 8 보도록 하겠습니다. Timeworn Clothing, 이건 제가 좋아하는 일본 복각 브랜드. 도쿄와 하카타, 후쿠오카, 오사카 세 군데 매장이 있습니다. 울 자켓, 왁스 자켓, 데님 코트. 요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좀 구매를 못했어요. 덱 자켓, 네이비 컬러, 요건 제가 소장하고 있습니다. Horse rider 자켓, 가디건, 요것도 굉장히 멋있죠. 그리고 커버올, 화이트 가디건. 여기서부터는 이 사진 작가의 그 작품들이거든요. 의류 이런 패션 쪽은 아니고 이 룩북을 만든 작가의 사진 그 작품들을 넣은 것 같습니다. 이거 멋있네요. 헤어스타일이 데님 자켓을 착용했죠. 아마 옛날 일본 스타일 같은데요. 헤어스타일도 특이하고. 이렇게 옛날 사진에 대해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Photographer 카타히데 바타? 하여튼 이 사진 작가의 작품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 룩북을 일본에선 거의 한 1, 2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서점에서. Out of service. 뭐지? 싱글 라이더, 싱글 가죽 자켓입니다. 바이크 패션에 데님 커버를 착용을 했죠. 이거 Flying V인가? 신발 Flying V 같기도 하고.
아, 이 샤코트 요게 멋진데 요건 제가 구매 못했거든요. 아, 매물로 좀 상당히 구하고 싶어요. 요거 예쁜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룩북 아이템들 소개가 시작됩니다. 데님 코트, 왁스 자켓, 일러스트 울 자켓, trouser, 또 여기 안경. 이 Timeworn Clothing이 일본 하쿠산 그 백상안경과 콜라보 많이 하거든요. 그 Timeworn Clothing 그 사장님이 백산 사장님 친구여서 항상 백상이란만 콜라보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바이크에 old bike에 왁스 자켓을 착용해서 사진 찍었네요. 다 흑백입니다. 그 이메일 오더 서비스. 그 타임원이 옛날에는 매장 방문한 사람만 팔았는데 이제 이메일 오더 되거든요. 이제 카탈로그가 따로 이렇게 들어있다고요. 역시 타임원의 스테디셀러죠. 데님 셋업 147, 161 등이 있습니다. 커버올 상당히 멋집니다. 그리고 타임원의 아이템들, 신발과 지갑과 모자 등 다 속옷까지 sailor hat 다 있습니다. 아, 예. 엠부 요것도 저는 아직 없는데 한번 구매해보고 싶어요. Monkey shoes, service shoes, UTIP, suspender, horsehide wallet, 벨트, 많은 아이템들이 가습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느낌이 멋있죠? 그리고 워크 셔츠, 드레스 셔츠, 각종 chino와 trouser들. 자, 이렇게 Timeworn Clothing Tales of Tomorrow number 8을 봤습니다. 여기까지.